안녕하세요, 섭입니다. 가죽을 구매할 때 여러 가지 체크 포인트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그 중에서는 가죽의 등급을 체크 포인트 중에 하나로 삼으시는 경우들이 있을 겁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이번 영상을 통해서 어? 가죽에도 등급이 있어? 라고 알게 되시는 그런 분들도 있을 겁니다. 어, 뭐 알 등급, 에스 등급, 뭐 일 등급, 에이 등급, 아니면 뭔가 그 외의 단어로 써져 있는 그런 등급들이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 소가죽을 예시로 들어볼게요. 아무래도 저희가 제일 많이 쓰고 있잖아요. 그리고 흔하게 볼 수도 있고 이 가격이라든지 그런 것도 베리에이션이 워낙에 다양하다 보니까 소가 도축이 되고 나서 일 차적으로 방부 처리를 한 다음에 이것은 가죽회사 tannery로 옮겨지게 됩니다. 그리고 선별을 한 다음에 용도나 뭔가 제작 방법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만들어지게 되는데, 저희가 알고 있는 이 등급이라는 것이 맨 처음 원피 단계에서도 등급이 매겨지긴 하지만 이것은 저희가 알고 있는 등급과는 다르고요. 어찌 되었든 저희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가죽에 매겨지는 등급을 듣게 되는 거죠. 어쨌든 최종 산출, 산출물을 가지고 등급을 확인하는 건데, 이 등급을 매기는 기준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첫 번째는 뭐냐면 전체 면적에서 쓰지 못하는 부분, 제대로 표현되지 않은 부분, 뭔가 임팩트가 일어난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임팩트가 많으면 많을수록, 온전히 쓰지 못하면 못하는 부분이 많을수록, 아니면 온전히 표현되지 못한 부분이 많을수록 이 등급이 떨어지게 됩니다. 네, 어떤 말인지 조금 아실 거예요. 전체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원하는 느낌대로 표현이 되고 탄성이나 무늬라든지 색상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맞다. 그러면 이거는 제일 좋은 등급일 거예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제일 쉬운 거는 상처겠죠. 원래 상처가 있었는데 그것이 뭔가 가공 처리를 해도 그대로 남아 있어서 그 부위를 온전히 쓰지 못한다. 그게 뭐 두 개다, 세 개다. 그러면 그 나름의 기준에 따라서 두 등급이 날아, 내려간다든지 아니면 세 등급이 내려간다든지 그런 식으로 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왜냐면 뭐 예를 들어서 요즘 같은 경우는 크롬 태닝이 대부분이고 이 드럼 세탁기 같이 큰 드럼에 여러 장을 넣어서 한꺼번에 가공 처리를 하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백 장을 넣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백 장을 넣어서 뭔가 가공 처리해서 최종 산출물이 나왔는데 그, 그것을 체크를 해보면 뭐 예를 들어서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정말 다양하게 있을 겁니다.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 표면이 제대로 표현되지 못한 부분, 쓰지 못하는 부분이 많을수록 오 등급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온전히 나온 부분이 있는 그런 부분에 일 등급짜리 가죽도 있을 건데, 이 일 등급에 해당되는 부분의 온전한 부위를 잘라보고 아까 분류했던 오 등급짜리 상처 부위가 많은, 온전히 쓰지 못하는 부분이 꽤나 많은 오 등급짜리에서 온전한 부위를 잘라서 비교를 해보면 이 둘은 생각보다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다. 즉, 등급이 낮은 가죽이라고 해서 전체가 다 좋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상처 부위난 부위만 조금 쓰지 못한다 뿐이지 그 외의 부분들 같은 경우는 좋은 등급의 가죽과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이 표면의 불완전한 부분을 기준으로 등급이 매겨지기 때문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는 맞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이 등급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이 표면의 상처 부위나 그런 부분을 가지고 하는 것도 있지만 그 외에 뭐 탄성일 수도 있고 아니면 색상일 수도 있고 shrunken 같은 경우에는 이 텐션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찌됐든 첫 번째는 이 표면이 전체적으로 고르게 나와서 불완전하게 쓰지 못하는 부분이 어느 정도 있는지가 제일 첫 번째 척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포인트에 대해서 한 번쯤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등급이 낮은 가죽이라고 해서 전체가 다 쓰지 못하는 것은 아니다. 충분히 괜찮은 부위도 있지만 그만큼 로스가 발생할 뿐이다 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음, 아까 제가 등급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뭐 R 등급, S 등급, 뭐 일 등급, A 등급 뭐 여러 가지 등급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가죽의 등급을 매길 때 이 등급 같은 경우는 국제 규격으로 정해져서 모두 이렇게 정하자라고 되어 있는 규격이 없습니다. 네, 하나의 기준이 있다라고 보기가 어려워요. 예를 들어서 공학 같은 경우에는 뭐 소재나 물성이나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국제 규격으로 코드로 정해서 하는 그런 것들이 꽤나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알고 있는 이 나사라는 것도 스크류라고 하죠. 이 나사산의 사이즈나 이런 것도 국제 규격으로 정해서 야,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정해 놓자. 그래, 모두가 정해진 하나의 기준을 쓰자라고 정해놓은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게 정말 많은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가죽의 등급이라는 것은 그렇게 국제 규격으로 정해서 해놓은 게 없습니다. 물론 그 등급이라는 것이 그 나름 가죽 회사에서 생산한 자체 기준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러 개의 가죽 회사가 모인 협회 같은 연합 같은 곳에서 정해놓은 규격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규격은 워낙에 다양하기도 하고 뭔가 기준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이 회사에서 만든 이 등급 같은 경우는 이 회사에서 만든 이 등급과 기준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의 등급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보통 이제 셀러라든지 판매하는 업체에서 얘기하는 이 등급이라는 것은 국제 규격처럼 절대적인 가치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상대적인 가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등급이 높다 그러면은 그래 어느 정도는 좋다라고 볼 수가 있지 라고 생각하시는 게 낫지, 일 등급이다 라고 써져 있는 것을 보고 아 그래 일 등급이면 세계 최고의 가죽이지 라고 생각하시는 것은 어찌 보면 조금 좁게 생각하시는 포인트일 수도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 가죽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현명하게 소비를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도 이 등급이라는 것을 종종 보게 되고 그것을 참고를 하지만 절대적인 가치로 판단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저는 이 가죽의 등급이 조금 떨어지는 상처 부위가 좀 많은 가죽을 사는 경우도 많거든요. 왜냐면 전체적으로 고른 부위들을 제가 쓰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작정 등급이 낮다고 해서 안 좋은 가죽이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 이걸 봤을 때 내가 괜찮게 가성비 있게 구매를 할 수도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그런 조금 더 현명한 소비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가죽의 등급에 대해서 이야기를 잠시 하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